이사야서 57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아멘. 오늘 이사야서 57장 16절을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정돈합니다. 첫 번째, 내 편은 누구인가? 두 번째, 내 편과 함께 산다. 먼저 생각하는 것은 내 편은 누구인가? 전체 제목은 나의 영과 혼을 지으신 하나님이고요. 첫 번째는 내 편은 누구인가? 오늘 전체 제목을 나의 영과 혼을 지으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했는데 그것은 오늘 16절에 이러한 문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하다 할 때, 내 앞에 할 때 내는 누구를 의미합니까? 내가 지은 그의 영, 내가 지은 그의 영 할 때 나는 누구입니까? 이것은 하나님을 의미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은 그의 영과 혼, 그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의미하며 우리들, 성도들 자신을 지칭하는 내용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지은 성도의 영과 혼이 하나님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피곤할까봐 염려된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은 살다 보면 책망받을 만한 일이 많고 능력의 한계 때문에 짓는 결함이나 범죄도 있고 실수도 있고 또한 죄된 마음과 죄로 기우는 경향성 때문에 또는 미혹이나 유혹을 받아 때로는 사단이나 귀신의 영적 공격을 받아서 흔들리거나 또 범과 내지는 허물을 양산하는 삶을 살기도 합니다.
이러할 때 인간은 그것이 반복되고 자기 존재 구조 안에서 허점과 허물이 많게 되어질 때 그것이 축적되어지면은 조금씩 영적인 힘과 기백과 기상을 잃어갑니다. 달리 표현하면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굉장히 순수하고 맑지만 2살, 3살, 4살 때 너무나 좋지만 5살 때부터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다니기 시작하면서 세상 아이들과 교류하면서 아주 센 말이나 거친 말도 배우기 시작하고 6살, 7살 가면서 생애 최초로 거짓도 시도해보게 됩니다. 이른바 멋모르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그런 것이 축적되어 세월이 지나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로 가면 갈수록 사람들은 순수성이 완전히 훼손되어지고 많이 왜곡되고 뒤틀려진 내면 세계를 갖게 되는데, 이런 것이 거의 인간의, 죄된 인간의 일생에 나타나는 양상과 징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인간의 변질되어져가는 삶의 변천 과정을 지켜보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은 손대고 싶은 영역이 많을 것입니다. 개입하고 싶은 타이밍도 있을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교정하고 싶은 마음 내지는 교훈하고 책망하고 싶은 그러한 하나님의 입장이 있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들여다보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들여다보시고 또 그 믿음의 성도들을 들여다보시면서 또 그 민족과 국가, 당시에는 이스라엘이 되겠고 오늘날은 자신들이 살고 있는 나라가 될 수도 있으며 또 우리는 대한민국에 사니까 한반도의 현실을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마치 바벨탑을 내려다보셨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라고 표현하면서 내려가서 저들이 성을 쌓는 모습을 한번 살펴보자. 그러면서 근심 어린 모습으로 살펴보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성도와 그 성도들이 거한 땅도 역시 내려다보고 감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려다보면은 손대고 싶은 데가 되게 많은 것입니다. 여러분, 병원에 자주 안 가는 이유는 어떤 이유 때문에 자주 안 가죠? 그 병원의 항목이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각 부위마다 내과의 전문의들도 있을 것이고 외과, 성형외과, 정형외과, 이비인후과, 치과 각종 분야마다 전문가들이 있는데 우리는 병원에 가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비용이 발생할까 봐. 두 번째는 자세히 검진받으면 생각보다 고칠 데가 많을까 봐. 두 가지가 같이 있습니다. 치과를 갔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치과를 갔을 때 의사가 너무 자세히 들여다보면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옛날에 치료받았던 그 크라운을 씌웠거나 이도 의사들이 볼 때는 탄탄하다고 보지 않고 맑고 깨끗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내가 거울을 들여다볼 땐 괜찮아 보이는, 싱싱해 보이는 이라고 생각하지만 의사들이 볼 때는 크랙, 조금씩 미세한 금이 갈 수도 있고 또 보이지 않는 충치가 발생할 수도 있고 또는 거기에 여러 가지 치석들이 껴있을 수도 있어서 의사들이 보는, 간호사들이 보는 입장에서의 내 구강은 내 생각보다, 내가 생각하는 일상의 상태보다 훨씬 더 안 좋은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를 하려고 하자 보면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많은 비용도 나올 것이고 여러 손댈 데가 많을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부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심장에 관한 것, 신장에 관한 것, 위장이나 대장에 관한 것, 우리는 그냥 단순히 넘어가려고 하지만 또는 혈액이나 혈압에 관한 것, 또 여러 가지 신장 기능으로 말미암는 당뇨라든지 각 증후에 관한 것들이, 증상에 관한 것들이 자세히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손댈 곳이 많을 것입니다. 우리 인간도 그러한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얼마나 손댈 것이 개인에게도 많고 민족에게도 또 이 세대의 영적 흐름에 대해서도 하실 말씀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이사야 당시에 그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민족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손대고 싶고 개입하고 싶고 또 교정해 주고 싶은 부분이 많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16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너희들을 고쳐서 쓰려고 그러면 다툴 게 참 많다. 너희들 안에 고집센 것과 완악한 것과 어두운 것이 참으로 많고 헝클어지고 정돈되지 않은 것들이 많은데, 너희와 다투려고 하다 보면 진짜로 서로가 지칠 만큼 우리 하나님께서도 진노할 만큼의 요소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러한 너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화를 내거나 노하는 것으로 일관하지 않을 것은 이라고 말씀하고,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내가 지은 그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존재를 볼 때 가장 중심으로 보는 것이 영과 혼, 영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현상적으로 육체가 나라고 생각하지만 내 얼굴, 내 신체 기능, 내 손과 발, 내 몸, 이런 것이 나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보실 때 나는 나의 영과 혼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나의 영과 혼을 나라고 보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에도 4장 12절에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을 뜻을 감찰하시나니라고 기록을 합니다. 우리 인간을 볼 때 혼과 영과 골수와 관절, 혼과 영과 몸으로 이렇게 구분해서 보고 있고, 우리를 그 핵심적인 것을 혼과 영, 영혼이라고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의 검처럼, 날선검처럼 예리하여서 우리의 혼과 영에 영향을 주고 교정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에도 역시 다음과 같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로 친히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의 말씀에는 영과 혼과 몸이라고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과 혼이 이사야서 57장 16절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과 혼에 관하여 이 영과 혼을 누가 지었다라고 그 주체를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지었다. 하나님이 지었다. 그 말은 너는 내가 지었고 네 인생은 내가 끌고 있고 너는 내가 아는 존재이다. 영이라는 것은 구약 성경에서는 루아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혼이라는 것은 또 네페시라든지 이런 것으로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전부 다 우리의 본질적인, 내 존재의 본질적인 근원, 생명이 바로 영과 혼이라는 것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 영과 혼을 너무 바르게 인도하시길 원하지만 너무 세게 다루면은 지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너무 클까봐, 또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닫을까봐 조심스럽다, 조심스럽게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그래도 그나마 나에 대한 교정의 목적이라든지 아니면 변화의 목적을 가지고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지치지 않을 만큼 배려하는 분도 하나님밖에 없다. 세상은 우리를 배려하지 않습니다. 어떤 때는 가까운 사람이 배신하기도 하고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를 받기도 하고, 세상은 나를 위로해줄 사람이, 격려해줄 사람이 비수를 던지기도 하고 또 배반의 칼을 꽂기도 하고, 세상은 생각하는 것과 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희의 진정한 편이 되줄 수 있다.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영과 혼을 지치지 않도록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면서 적절하게 이끌어 가시면서 점진적인 변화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삶을 세워간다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점진적인 변화 그리고 기회 주심, 위로와 격려를 통해서 우리를 소성하시는데, 소성이라는 표현이 히브리어로 하야라고 합니다. 하야. 보통 일반적으로 정치적 용어로도 하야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야는 소성하다, 다시 생명을 살리고 활력을 돋우어 주고 생기를 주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영과 혼이, 우리의 본질이 지치지 않고 손상되지 않고 천국으로 가는 궤도를 이탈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편은 누구인가? 유일하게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우리 하나님이시다. 또 임마누엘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나의 편이 되시고 나의 도움이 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아름답고 신실한 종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내 편과 함께 우리는 남은 생에 에녹처럼 또 노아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며 남은 시간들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함께 300년을 동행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수명이 몇 년 남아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은 30년, 어떤 사람은 40년, 어떤 사람은 50년, 어떤 사람은 60년, 어떤 사람은 70년, 어떤 사람은 80년 알 수는 없으나, 그러나 그 시간은 하나의 공통 용어로서 공통적인 성향으로 이끌어져야 하는데, 거기에 결부되는 단어, 그 남은 시간을 구속하고 남은 시간을 규정할 수 있는 단어는 동행이라는 단어입니다. 남은 시간이 얼마일진 모르나 하나님과의 동행의 시간으로 삼아야만 합니다. 그것은 우리 각자 개인에게 있어서 앞으로 현재로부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이루어져야 하는 유일무이하고 그리고 필수 불가결한 아주 중요한 개념이 동행인 것입니다. 에녹은 300년을 동행했으나 우리는 남은 생애의 시간만큼이라도 과거 또한 하나님과 동행했겠지만 하나님의 임재를 많이 못 느끼고 살아온 동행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임마누엘 하셔서 우리와 늘 함께 하셨지만 우리가 그것을 감각하지 못하고 살아온 시간이 과거 안에는 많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감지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그때도 나와 함께 계셨군요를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인지하지 못하고 살아온 세월이 있었을 터인데, 그러나 지금으로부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남은 시간들은 그것을 보다 사실로 구체적으로 인지하고 감각하면서 인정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과의 거룩한 동행이, 건강한 동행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고, 남은 생에 우리에게 주어진 대주제, 테마, 이것은 동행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서 동행자의 삶과 동행자의 목적과 동행자의 이끄심을 친밀하게 경험하면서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고 임마누엘 하신 예수님과 동행하고 성령에 이끌려 동행하면서 천국 영광의 나라까지 안전하게 무사하게 무탈하게 잘 도착하는 하나님께 사랑받고 때로 격려받으며 지치지 않도록 지켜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간증 있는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 내 영과 혼을 지켜주시고 내 존재를 지켜주시며 보배롭고 존귀한 자로 인정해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이번 한 달도, 또 올 한 해도 남은 생의 모든 기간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아름다운 승리자의 삶이 되어지도록 일상 가운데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신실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